자기야, 얼른 일어나. 지금 안 가면 안 돼. 지금 바로 출발해야 해. 아직 어둑어둑한 새벽, 한 미국 커플이 은밀하게 LA의 어느 장소로 향하고 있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그곳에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LA 사람들을 새벽같이 움직이게 한 곳이 어디인지 오늘의 사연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LA에 살고 있고 커피를 정말 사랑해서 카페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 20대 그레이스예요. 저는 어렸을 적부터 커피를 무척이나 사랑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직접 원두를 골라 아침마다 갈아서 내려 마실 정도로 커피를 매우 좋아하시죠. 어렸을 적부터 아침마다 풍기는 커피향으로 하루를 시작했던지라 저에겐 커피가 매우 자연스러웠어요. 그래서 그날 날씨나 분위기에 따라 마시는 커피도 다 달랐죠. 커피 맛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이해하기 어려우실 텐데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딱 아실 것 같아요. 반면 제 남자친구 제프리는 커피에 대해 완전 문외한이거든요. 그래서 원두 차이도 모르고 산미도 잘 몰라요. 그냥 카페 가면 뭘 먹을지 고르기도 귀찮다며 남들 다 마시는 커피를 시켜 한 잔 마시는 정도죠. 그치만 제가 가고 싶은 카페가 있다고 하면 몇 시간을 운전해서라도 데려다주는 완전 사랑꾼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진지하게 카페를 차리려고 준비하고 있다 보니 둘이서 이곳저곳 카페 답사를 굉장히 많이 가는 편이에요. 일단 구글 평점 4.5점 정도 되고 평이 좋은 카페들 위주로 다니죠. 그런데 아무래도 어렸을 적부터 커피를 달고 살았던 제 마음에 쏙 드는 카페는 찾기 힘들더라고요. 일반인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정말 커피를 좋아해서 찾아오는 사람들은 원두에서 나는 미묘한 쓴맛까지 다 캐치할 수 있거든요. 만약 맛이 좀 괜찮다 싶더라도 가게 분위기가 너무 올드해 파리 날리는 경우가 많았죠. 물론 커피 맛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SNS 홍보가 워낙 중요해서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 게 필수거든요. 또 한 번은 평이 워낙 좋아 가봤더니 커피 맛은 엉망인데 바리스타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분명 예쁜 얼굴에 높은 평점을 준 것 같아서 제프리에게 남자들은 예쁘면 무조건 다 되는 거냐고 커피를 보고 평점을 줘야 되는 거 아니냐며 쓴소리를 했더니 자기도 예쁘니까 평점을 잘 받을 수 있을 거라며 알랑방구를 끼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LA에서 유명하다는 카페는 진짜 모두 다 가봤는데도 불구하고 벤치마킹 하고 싶은 카페를 찾을 순 없었죠. 그날도 SNS를 켜서 LA에 어느 카페가 요새 인증사진이 많이 올라오나 찾아보고 있었어요. LA의 카페가 한 3,300개 정도 되는데 어지간한 곳은 모두 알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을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올라오는 사진이 있었어요. 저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인증사진이 쏟아지더라고요. 보통 카페를 오픈하면 입소문도 나야 하고 사진도 좀 올라와야 해서 아무리 빨라도 오픈 3달 정도는 돼야 이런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여긴 겨우 오픈한 지 한 달밖에 안 되었더라고요. 그런데도 SNS에서 사람들의 반응이 무척 뜨거웠어요. 커피만 하는 게 아니라 말차라떼라는 녹차맛 시그니처 음료도 굉장히 인기가 많아 보였죠. 더 놀라운 건 할리우드 스타들의 파파라치 컷도 굉장히 많았어요. 벌써부터 인기 스타들이 종종 찾는 단골집이라니 어마어마했죠. 사진으로 보이는 카페 인테리어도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원목 느낌의 우드톤의 야외 테라스 자리에는 하얀 어닝을 치고 초록초록한 식물들을 많이 배치했더라고요. 편안하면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음료까지 맛있다니 제가 찾고 있던 딱 그런 곳이었어요. 여길 꼭 가봐야겠다고 생각하고서는 커피를 좋아하는 제 친구 제이미에게 이 카페 사진을 보내줬죠. 제이미는 벌써 여기 가봤다며 인증사진을 우르르 보내더라고요. LA에서 지금 제일 핫한 곳이라며 어제 갔다 왔는데 줄을 한참 섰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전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어요. 왜 카페에 줄을 서서 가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줄까지 서며 기다리는 카페는 본 적이 없거든요. 제이미는 자기도 직접 가보기 전에 안 믿었다며 자긴 1시간을 기다렸다는데 아무래도 과장해서 말하는 것 같았죠. 그냥 좀 요새 인기 많으니까 주문이 밀려서 그런 거지 뭘 그렇게까지야 할까 생각했습니다. 제프리와 내일 점심 먹고 가봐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카페에 다와갈 때쯤 갑자기 유동인구가 급격히 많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무슨 축제가 열리나 궁금했죠. 그런데 카페 앞에 도착해서 저와 제프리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게를 빙 두를 정도로 줄이 어마어마하게 길었죠. 제이미 말이 진짜더라고요. 아니 커피 마시러 LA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줄을 선다고 이게 가능한 일인가 싶어 어안이 벙벙했어요. 제프리와 정말 많은 카페를 다녀봤지만 이렇게 줄을 길게 서 있는 곳은 처음이었어요. 오늘은 도저히 커피를 못 마실 것 같았죠. 저희는 그냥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제이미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죠. 제이미는 자기 말이 맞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저기는 저렇게 줄이 긴 건지 알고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제이미는 메뉴 하나하나에 정성이 느껴지는 맛이고 커피 맛이 기가 막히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디저트로 나오는 음식들까지 퀄리티가 장난 아니라며 아마 LA 통틀어서 가장 맛있는 곳일 거라고요. 근데 인테리어까지 끝내준다며 저스틴 비버 와이프가 단골이라서 저스틴 비버 인증샷도 정말 많이 올라온다고 했어요. 저는 제이미와 전화를 끊고 집으로 돌아와 그 카페에 대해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카페 사장님이 한국 사람이더라고요. 저는 그제서야 고개를 끄덕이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한국 바리스타가 내린 커피를 먹어본 게 한 5년 전이었습니다. 2019년에 30대 한국 여성이 세계 바리스타 챔피언에 올랐거든요. 그때 당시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으로 한국인이 우승한 게 최초였어요. 그 경연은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바리스타 대회로 각국의 바리스타 챔피언십 우승자들이 세계 타이틀을 두고 경쟁하는 대회거든요. 커피계의 올림픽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때 65개국이 참여했는데 이 한국인 여성이 최종 결선에 올라 우승 타이틀을 거머쥔 거죠. 그런데 이게 정말 어려운 게 15분 만에 두 잔의 음료를 만들고 프레젠테이션까지 해야 해요. 커피 제조와 브리핑까지 해야 하기 때문에 정말 보통 일이 아니죠. 이때 우승할 수 있었던 결정적 이유는 창작해서 만든 메뉴가 아주 기발하고 독특했고 손님을 응대하는 것에 있어 만점 가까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대회 이후 커피를 좋아하시는 부모님과 함께 직접 일하는 곳으로 찾아가 커피 시음을 할 수 있었는데 과연 우승자의 커피다운 퀄리티더라고요. 게다가 올해 US커피 챔피언십 바리스타 부문에서 한국인이 1등을 차지하는 일도 있었어요. 우승자 인터뷰를 보면 한국 사람이라 한국 재료를 넣고 싶어서 대회 음료 중 하나에 한국 재료인 포도청을 넣어 음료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게 까다로운 심사위원들에게 먹혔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최종 우승 후보에 올라온 6명 중 3명이나 한국인이었다고 해요. 그걸 보면서 한국인들 손재주가 어마어마하다고 느꼈죠. 밤 늦게까지 그 카페에 관한 정보를 다 찾아보고는 아침 일찍 오픈 시간보다 전에 도착해야 기다리지 않고 먹을 수 있다는 판단이 들었고 제프리에게 오픈런 할 거니까 일찍 만나자고 얘기했죠. 평소 같았으면 제프리가 굳이 일찍 가야 해 라고 했을 게 뻔하지만 제프리도 아까 가게 앞에 긴 줄을 보고서는 제 말에 수긍해줬어요. 나름 아침 일찍 나왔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하나둘 몰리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이렇게 고품질 커피를 표방한 스페셜티 커피집이 한두 군데가 아닌데 어떻게 이 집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을까? 그 비법을 꼭 알아야겠다며 비장하게 다짐을 했습니다. 가게 문을 열면서 사장님은 일찍부터 기다려주셔서 고맙다며 고개를 숙여 꾸벅 인사를 했습니다. 저런 한국식 인사법은 실제로 처음 보는데 굉장히 정중하고 예의 바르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카페에 들어서니 트렌디한 음악들이 마구 흘러나왔습니다. 마치 클럽 같은 분위기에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취향이었죠. 저는 시그니처 음료를 주문했고 제프리도 이번엔 다른 걸 먹어보고 싶다며 사장님께 음료를 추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사장님의 질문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카페에서는 산미에 대해 먼저 설명하며 물어보는데 그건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이해할 수 있는 단어거든요. 사장님께서는 오늘 기분이 어떠냐고 제프리에게 물었죠. 제프리는 좀 피곤하긴 하지만 이렇게 인기 많은 카페에 오니 설렌다고 했어요. 그러니 사장님께서는 고소하고 달달한 맛이 나는 종류를 추천드린다고 커피 입문자에게도 잘 맞는 커피일 거라고 하셨죠. 저는 단박에 어떻게 커피 입문자인 줄 아셨냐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사장님께서는 커피를 좀 아시는 분들은 기분을 여쭤보셨을 때도 좋아하는 커피의 취향이라든가 좋아하는 원두를 넣어 말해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했죠. 그런데 남자친구분께서는 카페를 좋아하거나 커피를 좋아하는 여자친구를 따라온 느낌이 들어 짐작해서 권유드린 건데 제가 맞췄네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손님 응대는 따라한다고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닌 사장님만의 센스라고 생각했죠. 커피에 대해 잘 모르는 제프리에게 어느 나라 원두고 산미가 어떻고 이런 말들을 설명해봤자 잘 모를 게 분명하니 고소하고 달달한 맛으로 명료하게 권해주는 게 더 적합해 보였어요. 가게 인테리어는 물론이고 손님 응대가 완벽했죠. 게다가 더 좋은 건 팁이 없었어요. 미국에는 팁 문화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 어딜 가든 팁을 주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런데 최근 미국에서도 물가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 경기가 안 좋으니 팁 문화에 대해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하나둘 늘었어요. 그런데 여기는 별도의 팁을 내지 않아도 되니 사람들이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들었죠. 제프리와 이 가게는 잘 될 수밖에 없다며 서로 감탄하고 있는데 음료가 금세 나왔죠. 손도 어찌나 빠르신지 다른 카페 속도보다 1.5배에서 2배 정도는 모든 게 빠른 것 같다고 느껴졌어요. 나오자마자 제프리가 음료를 마시려고 하기에 제프리에게서 음료를 확 빼앗아갔어요. 아니, 사진부터 찍어야지 먹으면 어떡하냐고 말했죠. 그러고는 제프리와 함께 사진을 한 50장쯤 찍은 것 같아요. 제일 잘 나온 걸 SNS에 올려야겠다고 생각했죠. 제가 주문한 시그니처 음료는 말차라떼로 녹차를 베이스로 한 음료였어요. 그런데 한 입 먹고는 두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보통 미국 카페에서 만드는 커피 외에 다른 종류 음료들은 그냥 분말로 적당히 만드는 느낌이라 평소에 잘 시키지 않아요. 가격 대비 아쉬운 느낌이거든요. 저도 원래라면 무조건 커피를 시켰을 테지만 이 음료가 인증사진으로 하도 많이 올라오길래 궁금해서 시켜봤죠. 그런데 쌉쌀한 녹차의 맛과 크리미한 우유가 달달하게 어우러지더라고요. 한 입 먹고는 너무 맛있어 아껴 먹고 싶은 마음 반, 한 번에 다 마셔버리고 싶은 마음 반이었어요. 제프리도 먹어보더니 진짜 맛있다며 이건 LA 어디서도 먹어볼 수 없는 맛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더니 커피도 뭔가 다르다며 자기가 전문가가 아니라 설명할 순 없지만 분명 이때까지 먹었던 것과는 다르다고 호들갑이더라고요. 저도 제프리 커피를 살짝 마셔봤더니 정말 맛이 깔끔했어요. 산미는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고 로스팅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느낌에다 향이 강하게 살아있었어요. 향과 맛으로 두 번 감탄할 만한 커피였죠. 그날 집에 돌아와서 카페에 대해 얘기하니 부모님도 당장 가보고 싶다며 내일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엄마 아빠에게 아침 일찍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야 한다고 했는데도 워낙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그런지 그 정도 커피 맛이라면 충분히 감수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다음 날도 새벽같이 일어나 부모님을 모시고 카페로 향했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많은 LA 사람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이제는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줄을 기다리면서 어제 찍어놓은 사진을 SNS에 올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사진을 업로드하자마자 제 휴대폰이 고장난 것 같았어요. 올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댓글과 좋아요가 평소에 3배나 달리는 거 있죠? 모두들 줄이 길어서 못 갔는데 부럽다며 몇 시에 가야 하냐는 부러움의 댓글부터 커피 맛이 정말 좋냐고 궁금하다는 댓글까지 달렸죠. 과연 LA에서 가장 핫한 곳이 여기라는 걸 또 한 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주문하는데 사장님이 어제 오신 분 맞죠? 라며 단박에 저를 알아보셨어요. 저는 손님이 한두 명도 아닌데 어떻게 알아보셨냐고 깜짝 놀랐죠. 그러자 사장님께서는 장사하려면 이 정도 눈썰미는 있어야죠 라고 얘기하시며 어제 시그니처 음료 드셨는데 맛이 괜찮으셨냐며 메뉴까지 기억하시더라고요. 저는 완전 환상적이었다며 사실 제가 카페를 차리려고 이곳저곳 방문해보고 있는데 여기가 최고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사장님께서는 한국에서 차렸으면 이 정도는 아니었을 거라며 한국에 정말 좋은 카페들이 많아서 저희 집은 그냥 평범한 수준이라고 얘기하셨죠. 아니, 이렇게 완벽한 카페가 한국에는 깔려있단 말이야 싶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모두 원하는 커피 취향을 말씀드렸고 사장님은 각자의 취향에 맞는 커피를 추천해 주셨어요. 부모님께선 매우 만족스러워 하셨죠. 여기 정말 매일 오고 싶은데 사람이 많아 그럴 수 없다는 게 안타깝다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한 번쯤 새벽같이 일어나 올만한 가치가 있다며 어떻게 젊은 사람이 저렇게 응대도 잘하고 커피도 잘 내리냐며 멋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카페 우리 딸이 열면 내가 일단 제일 먼저 단골이라며 한국 카페를 잘 벤치마킹 해보라고 얘기하셨죠. 그러고 집에 와서는 사장님께서 하신 말씀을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 훨씬 좋은 카페가 많이 있다면 한번 직접 가서 구경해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죠. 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부모님께서는 사업하기 전에 미리 사전조사를 많이 해볼 필요가 있다며 다녀와서 그 이상의 가치를 내면 되지 않겠냐고 하시곤 흔쾌히 비행기표를 결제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하다고 꼭 두 배로 갚을 거라 말씀드리고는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미리 조사해본 결과 한국에는 사진으로만 봐도 정말 트렌디한 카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과연 한인 카페 사장님 말씀처럼 오히려 더 훌륭한 카페들이 많아 보였어요. 공항에서 내려 지하철을 타러 가는데 저는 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지하철 승강장에는 무슨 투명한 문 같은 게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뭔가 싶어 자세히 살펴봤더니 노약자와 일반 승객들이 혹시나 선로에 떨어질까 미리 막아둔 것 같았어요. 정말 훌륭하다는 생각을 했죠. 한국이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인프라를 설치해둔다는 점에 놀라면서도 한국인의 이런 꼼꼼한 부분이 결국 큰 차이를 불러오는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한인 카페 사장님을 생각해보면 말이죠. 그리고 깨끗한 지하철을 보면서 정말 쾌적하고 기분 좋게 이동할 수 있었어요. 저는 호텔에 얼른 짐을 내려두고는 한국에서 가장 핫한 카페들이 많다는 성수동으로 이동했습니다. 지도에 카페만 검색해봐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카페들이 있더라고요. 성수동에 내리자마자 저는 한국 사람들을 보면서 거짓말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두들 스타일 감각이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한국 유명 아이돌인 BTS나 블랙핑크가 한국 젊은이들이랑 똑같은 것 같았어요. 모두들 아이돌처럼 길쭉길쭉하고 옷을 정말 잘 입어서 아무나 잡고 이 사람이 한국 아이돌이야 라고 제이미에게 얘기하면 제이미가 속아버릴 것 같았죠. 그렇게 한국 사람들의 패션 센스에 감탄하면서 미리 검색해온 카페를 방문했습니다. 카페는 크기가 어마무시하게 컸어요. 가운데에는 카페에서 운영하는 베이커리에서 만든 디저트들이 가득 채워져 있었고 그대로 지나칠 수가 없겠더라고요. 하나하나 다 먹음직스러웠어요. 혼자 온 터라 딱 하나만 고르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고르겠어서 세 개나 골라버렸죠. 분명 다 못 먹을 것 같았지만 정말 먹어보고 싶은 마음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훌륭한 카페에서 마시는 커피는 어떤 맛이 날까 커피 맛이 더욱 궁금해졌어요. 바로 커피를 주문하고서는 카페 내부를 둘러봤습니다. 사람들은 여기저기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기 바빴죠. 저도 인테리어에 참고하기 위해 카페 이곳저곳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한창 사진을 찍던 저는 굉장히 이상한 점을 한 가지 발견했어요. 한두 테이블이 아니라 이런 이상한 테이블이 곳곳에 있었죠. 테이블 위에 지갑이나 차키를 그대로 두고 사람은 없는 거 있죠? 심지어는 노트북까지 테이블에 두고 없어진 사람도 있었어요. 누가 훔쳐갈까 제가 다 조마조마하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예전에 한 번은 미국에서 제프리와 밥 먹으러 갔을 때 제가 바보같이 차 안에 핸드백을 두고 내렸었죠. 그때 밥 먹고 나왔는데 누가 창문을 깨고 핸드백을 가지고 갔더라고요. 이건 100% 제 실수예요. 제 물건이니 제가 챙겼어야 했는데 당연히 그렇게 두면 누가 훔쳐가라고 두는 꼴이거든요. 가게 사장님도 CCTV를 확인해 경찰에 넘겨주셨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인 거 알지 않냐고 하셨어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제가 잘못한 일이라며 다음부턴 조심하라고 하셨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저렇게 오픈된 공간에 떡하니 고가의 물건을 두고 사라지다니 다들 조심성이 너무 없더라고요. 누가 훔쳐갈까 제가 다 전전긍긍했어요. 그런데 10분, 20분이 지나도 아무 일도 생기지 않더라고요. 그 사람들의 테이블을 지켜보는 건 저뿐이었어요. 저는 커피를 받으러 가면서 카페 점원에게 사람들이 저렇게 테이블 위에 고가의 물건을 놔두고 있는데 괜찮은 거냐며 정말 걱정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자 점원이 도리어 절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하나도 걱정 안 하셔도 된다며 한국에서는 그런 일이 없으니 손님도 물건 두고 편하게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하셔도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유럽에도 놀러 다녀와 보고 했지만 늘 여행 다닐 때마다 부주의한 제 성격 때문에 소매치기 당할까 조마조마했던 일이 한두 번이 아닌데 한국에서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니 놀랍더라고요. 당연히 유럽이나 미국이 시민의식이 훨씬 높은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전혀요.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이 훨씬 더 대단하더라고요. 그렇게 한국 사람들에게 감탄하면서 커피를 한 입 먹고는 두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여기 카페도 혹시 바리스타 챔피언십 뭐 그런데 우승하셨나 싶었죠. 게다가 빵은 또 어찌나 맛있던지 딱 취향 저격이었어요. 미국 디저트들은 대체로 정말 달거든요. 아니 정말 달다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진짜 딱 당뇨 걸릴 것 같은 단맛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그런 달달한 디저트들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최근엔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건강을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달기만 한 디저트들은 인기가 없죠. 그런데 한국에서 파는 이 빵은 은은한 단맛에 고소하고 크리미한 맛이 정말 맛있었죠. 이거 이대로 LA 가져가서 팔면 그야말로 대박나겠더라고요. 제가 주문한 빵 3개를 다 못 먹고 조금씩 맛보고 포장해 가야겠다 생각했는데 순식간에 다 해치워버렸습니다. 정말 만족스럽게 빵을 먹고 나서는 또 다른 카페를 가기 전에 배도 부르겠다 기념품을 사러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간다고 하니 제프리부터 부모님까지 이거 꼭 사오라며 신신당부를 한 물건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오히려 제가 필요한 물건보다 부탁한 물건들이 훨씬 많아 제 건 캐리어에 다 못 담아갈 지경이었죠. 먼저 제이미가 부탁한 올리브영에서 한국 화장품과 팩들을 잔뜩 쓸어 담았어요. 얘는 이거 다 쓰려면 좋기 2년은 걸리는 거 아냐 싶었는데 제이미는 워낙 뷰티에 관심이 많아 그러려니 했죠. 그리고 제프리는 아직 수입되지 않은 한국 라면을 먹어보고 싶다며 미국에 없는 거 위주로 종류별로 사와달라고 얘기했어요. 마트에 가보니 라면 종류가 정말 많더라고요. 도저히 잘 못 찾겠어서 제가 계속 서성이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불쑥 말을 걸더라고요. 혹시 도와드릴까요? 라고 한 여학생이 제게 다가왔어요. 고등학생쯤 되어 보였는데 밝은 미소가 정말 예뻤죠. 저는 라면을 사오라는 부탁을 받았는데 종류가 너무 많아 어렵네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여학생은 자신은 치즈볶이라는 라면을 좋아한다고 미국에 있는진 모르겠지만 이게 고등학생들 사이에는 인기가 많다고 추천해 주었어요. 그리고 가족들이 좋아하는 라면을 하나하나 소개하기도 하고 인터넷에 검색해 외국인에게 인기 많은 라면들도 알려주었죠. 아마 이 학생이 아니었다면 저는 대충 아무거나 골라갔을 텐데 덕분에 정말 알차게 골라올 수 있었어요. 게다가 영어 실력은 얼마나 좋은지 저와 소통하는데 하나도 어려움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영어를 잘하는지 물어봤더니 자기는 잘하는 게 아니라며 한국 애들은 다 이 정도는 가능할 거라고 겸손하게 대답했어요. 저번에 카페 사장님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LA 1등 카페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한국인들은 뭐 하나를 해도 이렇게 다 잘하고 겸손한지 저력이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덕분에 정말 쉽게 고를 수 있었다며 고맙다고 얘기하고는 헤어졌어요. 학생이 추천해준 라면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봤더니 국물이 없는 라면부터 시작해서 짜장라면까지 한국인들은 어쩜 라면 하나도 이렇게 창의적으로 개발하는지 아이디어가 대단하더라고요. 그리고 부모님께서 사오라고 부탁하신 물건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커피를 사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무슨 커피길래 부탁까지 하시냐며 점원의 안내를 받고 커피 코너로 향했죠. 거기서는 시음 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늘 핸드드립된 커피를 주로 마시고 머신으로 내려 마시는 것도 잘 안 마시는 편이에요. 나름 커피에 대한 고집이 있는 편이죠. 그런데 아빠가 사오라는 게 고작 이 노란색 스틱커피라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이게 뭐길래 이렇게 신신당부를 하신 건지 저도 시음을 부탁했죠. 보통 커피와 다르게 연한 갈색이라 밍밍한 느낌에 그닥 끌리지 않았지만 한 모금 마셔봤죠. 그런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맛이 나는 거지? 저는 이 커피에서 나는 맛을 믿을 수 없었어요. 달달하고 부드러운 맛이 카페라떼 저리 가라더라고요. 도대체 노란색 스틱커피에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맛있는지 아빠 거에 제 것까지 잔뜩 사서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방에 들어오자마자 또 생각나서 봉지를 뜯어 한 잔 더 마셔보기로 했죠. 커피잔에 가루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휘휘 저었습니다. 그러고 딱 마셨는데 아까 그 맛이 안 나는 거예요. 내가 다른 물건을 잘못 사온 건지 아니면 사기를 당한 건가 싶어 설명서를 자세히 읽어봤더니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거였어요. 물을 적게 넣어야 아까 그 달달한 맛이 제대로 나는 거였더라고요. 저는 욕심을 부려 설명서보다 조금 더 적게 물을 붓고 딱 들이켰더니 제가 아까 먹은 바로 그 맛이었어요. 양손 무겁게 호텔로 들어와 굉장히 피곤했는데 커피 믹스 한 잔에 피로가 딱 풀리고 힘이 충전되는 기분이었죠. 그리고 다음 날 제가 미리 검색해둔 또 다른 카페로 찾아갔습니다. 여긴 한옥 느낌의 카페라 제가 LA에서 따라하긴 굉장히 힘들 것 같지만 음료들이 독특하고 예쁜 찻잔으로 유명한 곳이었어요. 고즈넉한 한옥을 벤치마킹한 카페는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많은지 제 또래의 20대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곳의 시그니처 음료는 얼그레이 홍차로 만든 밀크티 라떼였어요. 음료를 주문하고는 점원이 디저트도 혹시 드시나요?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디저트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점원의 설명만 듣고도 정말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디저트까지 홀린 듯이 주문하고 말았습니다. 그러곤 얼른 디저트가 나오기를 오매불망 기다렸죠. 점원이 설명해준 바에 따르면 한국 전통 디저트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올린 음식인데 외국 손님들에게도 정말 인기가 많은 디저트라고 했어요. 이름은 약과라고 했죠. 저는 음료보단 디저트를 얼른 먹어보고 싶었어요. 정말 예쁜 그릇에 담겨 나온 디저트는 먹음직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약과 한 조각에 아이스크림을 올려 먹는데 정말 말이 안 나오는 맛이었습니다. 제가 아까 미국에서도 너무 단 음식은 인기가 없을 거라고 했는데 이건 아니었어요. 분명 정말 달달한데 계속 손이 가는 맛이더라고요. 단 음식을 좋아하는 미국 사람들은 이 음식에 100% 넘어가겠다고 생각했죠. 저는 오히려 이 약과를 제 카페 메인 디저트로 만들고 싶었어요. 쿠키처럼 바삭하진 않은데 안쪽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의 위에 올려진 바닐라 아이스크림과의 조화가 완벽했죠. 이건 세계적인 맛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에 와서 이 메뉴를 만난 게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후에도 성수동의 유명한 카페들을 잔뜩 돌아보고 비행기를 타고 돌아왔죠. 엄마 아빠는 믹스커피를 맛보시더니 매일 하루에 한 잔은 꼭 믹스커피를 드시고 계세요. 이거 다 떨어지면 이제 인터넷으로 배송을 시키든 한인마트를 직접 가서 미리 떨어지지 않게 몇 박스 사놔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다녀온 한국 카페들을 참고해서 새로 카페를 오픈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물론 한국 사람들의 센스를 따라할 순 없겠지만 한인 카페 사장님께서 감사하게도 여러 조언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제가 준비한 약과가 LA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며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나 LA에서 저희 가게를 발견하신다면 제가 서비스 팍팍 드릴게요. 오늘 그레이스 씨의 사연 어떠셨나요? 한국 사람들은 뭐래도 정말 잘해서 이젠 헐리우드 스타들까지 줄 서게 만들고 있다니 뿌듯합니다. 게다가 저도 점심땐 커피 믹스 한 잔 딱 때리고 일을 하곤 하는데 그레이스 씨의 아버지도 믹스커피의 맛을 즐기고 계시다니 감회가 새롭네요. 그리고 그레이스 씨가 준비한 약과가 미국 전역에서 유행처럼 퍼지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그레이스 씨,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사연이 뿌듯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뿌듯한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감동필름이었습니다.